그리고 지금 아무 죄도 없는 어린 전공의를 지금 구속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이 사법농단, 의료농단, 오늘 분명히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국민의 이 노도와 같은 외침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자, 지금 이제 대한문에 이미 이 수많은 우리, 어, 젊은이들, 이 나라의 근간이 되고 간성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길을 잡고 있는 우리 이 젊은이들을 왜 밖으로 내몹니까? 윤석열 대통령, 당신은 당신의 그 고집 때문에 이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결국 대한민국의 그 가장 선진화된 근접성 좋고 가성비 좋은 대한민국의 의료계를 하루아침에 망치는 윤석열 대통령을 오늘부터 우리 국민들은 심판할 것입니다. 자, 아마 이쪽으로 나가도, 아, 지금 이제, 어, 일단 하여튼 나가십시오. 나, 자, 지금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 어, 계속 이쪽으로 오고 계시고요. 오고 계시고. 자, 지금 이제 한 차선을 더 열어줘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 남대문경찰서 여러분, 지금 저희 집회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믿을 것은 경찰뿐이냐. 전공의 구속, 인권유린 규탄한다! 아, 규탄한다! 규탄한다! 스토킹 처벌법이 윤석열 수호법이냐. 구속 전공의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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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농단 사법만행, 국민건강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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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입니다. 의료농단 바로잡아 국민건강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오늘 저희 집회를 준비해 주신 경기도 의사회 이동욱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의사회장 이동욱입니다. 오늘 집회 시작하기 전에 제가 너무 화를 내고 고함을 지르고 하니까 회장님 왜 그렇게 화를 내고 그러시냐고 그러시는데요. 가끔씩 모르는 국민들이 윤석열 이 정부의 의료농단, 의료폭주기관차에 대해서 의사들이 왜 이래 화를 내느냐고 할 수도 있잖아요. 오늘도 천 명 이상 왔는데 오백 명 이상 와야지 여기 도로에 무대를 설치할 수 있게 해준대요.
원래 준비를 하고 사람들이 오는 거잖아요. 대한민국 헌법 이십일 조는 신고제고 저희들은 천 명 집회를 신고했고 천 명 의자를 천오백 개를 준비했고 했는데 사람이 와야지 집회할 수 있게 해준다는 이게 상식에 맞습니까? 남대문 경찰서의 심각한 직권남용이고 국민 인권 유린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화를 내느냐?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동욱의 의료정책 이야기 이런 유튜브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매일 지금 두 달째 윤석열 대통령 출퇴근길에 이 의료농단, 의학교육 파탄에 대해서 바로 잡아달라는 집회를 하는데요. 저희들을 폭도 취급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접 못 받아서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자꾸 흥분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저희들이 집회 진행용 부스를 하나 우리 투쟁 현장에서, 집회 현장에서 투쟁 부스 하나 설치하려고 하는데 사십삼 일이 걸렸습니다. 용산경찰서 만행 때문에. 얻어맞고 갈비뼈 부러지고 폭행당하고 비 맞으면서도 텐트 하나, 비가림막 텐트 하나 못 치게 하더니 오늘은 용산구청이 똑같은 장소에서 집회를 하는데 그 이태원 광장 가득하게 구조물을, 텐트를, 부스를 설치했더라고요. 뭐 하는가 봤더니 먹고 놀고 춤추고 그렇게 합니다. 국민들이 먹고 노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똑같은 집회 신고를 했을 때 여러분 텐트를 칠 수가 있고 의료, 의료농단 바로 잡아달라고 하니까 경찰, 경찰이 폭력을 행사하면서 사십삼 일 동안 텐트 하나 못 치게 하는 이런 불공정, 국민으로서 기본권 유린 이런 것을 당하다 보니까 솔직히 피눈물이 납니다. 거기에 현수막 하나 의학교육 정상화해달라고 친다고 저희 경기도 의사회 처장이 뇌경색이 왔습니다. 여러분. 경찰이 폭행을 하고 설치 못하게 해가지고요. 그런데 오늘 용산구청 집회는 텐, 현수막 다 쳐놨더라, 현수막을 다 달아놨더라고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저희들은 정치 집회라고 탄압받고 먹고 노는 집회는 보장하고 이렇게 경찰 마음대로 하는 이런 직권남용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셨잖아요. 집회가 사십 분 동안 남, 남대문 경찰서의 직권남용 집회 방해로 사십 분이나 집회를 못했습니다. 오백 명 이상 왔으니까 책임지세요, 법적으로. 지금 현재 의대생이 지금 팔 개월째 학교를 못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전쟁 때 이후로 팔 개월째 학생들이 학교에 안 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삼겹살 구워 먹고 소주 마시고 이러고 있습니다. 정말 국가의 지도자라면 여러분, 우리 가정에 애가 일주일만 학교를 안 가도요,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게 정상적인 어른 아닙니까? 의과대학생들이 팔 개월째 일만 팔천 명이 학교에 안 가고 있는데 신경도 안 쓰는 이 사람이 대통령 맞습니까, 여러분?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공의들 만 명이 직장을 잃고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를 잃어버렸는데 신경도 안 쓰고 있는 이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의사들은 압니다. 의대생들은 압니다. 대한민국의 의료가 얼마나 망가졌는지. 대한민국의 의료가 망가져 버렸어요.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이 전 세계 미국, 유럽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대한민국 의료 아닙니까? 해외 동포들에게 물어보세요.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 의료를 이 윤석열이라는 자가 완전히 절단을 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의료개혁이라고 그럽니다. 오늘 또 어떤 국민이 저보고 의료개혁하려는데 왜 의사들이 반대하냐고 그러길래 전 세계의 최고의 의료를 망가뜨리는 게 의료개혁이 아니고 의료농단이라고 똑바로 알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은 의료농단으로 규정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텐트 하나 못 치게 하는 용산경찰서에 소송을 해서 이겨서 텐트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용산경찰서의 불법이 드러났죠?
현수막도 못 치게 우리 경기도 의사회 사무처장 아직도 입원하고 있습니다. 뇌경색으로. 그런데 그게 불법이라는 판결을 받아내고 현수막을 쳤습니다. 그 자리에. 이렇게 바로 잡아야 용산경찰서가 죄인이 되는 거고, 저희들은 억울함, 억울함을 받은 피해자가 되는 것이고, 또 바로 잡아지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요즘에 이 너무 무지막지한 이 정권이 막 밀어붙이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약해집니다. 의대생들의 마음도 약해지고, 전공의들의 마음도 약해지고, 학부모들의 마음도 약해지고, 의사들의 마음도 이제 포기할까 약해지지만, 여러분, 포기하면 대한민국의 의료의 미래는 없습니다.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의료농단 규탄 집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앞으로 이 의료농단이 바로 잡아질 때까지, 이 광장이 만 명, 십만 명 찰 때까지 매주 저희들은 집회를 할 것입니다. 윤석열 폭주기관차가 달리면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다고 하지 않지만 당신이 그만두지 않으면 윤석열 정권은 의료농단으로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권을, 윤석열 정권이 고집을 부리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 전공의, 전공의를 구속했습니다. 스토킹 처벌법으로 구속했습니다. 여러분, 스토킹 처벌법은 정권을 비호하기 위한 법이 아니라 피해받는 힘없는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 여러분, 그 전공의가 피해자라고 하는, 소위 피해자라고 하는 전공의에게 한 번이라도 찾아간 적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찾아가겠다고 말한 적 있습니까? 그게 무슨 스토킹입니까, 여러분? 피해 여성을 삼백오십 차례, 수백 차례 찾아가도 여러분 구속하지 않으면서, 여성의 인권은 보호하지 않으면서 그냥 이 안타까운 마음에 단합하자는 마음으로 그렇게 글 하나 올렸다고 무지막지하게 지금도 구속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법농단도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 스토킹을 이렇게 이용했습니까? 요즘에는요, 용산투쟁 현장에서도 저희들을 스토킹법으로 잡아간답니다. 경찰이 폭행하길래 증거 잡으려고 사진을 찍으니까 스토킹법으로 잡아가겠다고. 호욱진 서장이 그런 말합니다.
여러분, 아주 그냥 스토킹법 하나, 이상한 법 하나 자, 제대로 잡았어요, 이 인간들이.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헌법농단이고 사법농단이고 의료농단입니다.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거 바로 잡을 때까지 반드시 바로 세우고 이 대한민국의 의료의 미래를 만들고 또 이 대한민국의 국민의 건강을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국민건강 파탄, 의료농단 중단하라! 국민건강 파탄, 윤석열 의료농단 중단하라! 스토킹 처벌법으로 사법농단하여 구속한 전공의 석방하라! 윤석열 정권 사법농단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석열 정권 의료농단 규탄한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다음은.